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테스형 잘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테스가 앞으로 좀 더 상승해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 그냥 농담 삼아서 한 겁니다. 아주 테스형 테스형 하고 방송에서 이야기를 해서 농담 삼아 이야기 한번 드려봤습니다. 공지사항부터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달도 오프라인 세미나 진행을 해야죠. 여러분들께서 어려워하시는 것들이 바로 손절 라인 잡는 것들이나 매수가격 잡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같이 공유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7월 13일 날 예정돼 있고요. 시간은 11시 혹은 1시 이쯤에서 진행할 텐데 일정이 확정되는 대로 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시나리오를 가진 투자, 이런 것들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투자 대가들이 주로 진행하는 내용들이 다음 종목도 또 있어요. 이거 놓치면 다른 게 또 오니까 그 때를 기다려서 투자하는 것. 그래서 때를 기다린다, 이런 표현은 참 철학적인 표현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긴 한데, 우리가 성급한 마음에 우리가 주식을 매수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아마 결과물이 아주 좋은 적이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 점도 한번 투자하는 과정을 복귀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오늘 또 뉴스 나온 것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낸드 가격 인상 예정이다 라는 뉴스가 나와 있고요. QLC 관련된 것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주목해 봐야 된다. 그것이 뭐 테스형 아니겠어요? 네오셈이라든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고, 뭐 TLB도 뭐 여러분들 같이 연동해서 같이 제가 지난주에 한번 이야기 드린 적이 있습니다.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뉴로메카 요거 관련된 부분 지금 주가 많이 싸다 제가 이야기 드렸습니다. 투자 포인트 한번 다시 점검해 보고요. 풍원정밀 같은 경우는 자체 발광 FMM 요거 지금 생산해서 4분기부터 공급할 예정인데 주가가 너무 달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브레이크 타임 기다리고 있는데 저는 이런 종목들을 놓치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조정이 들어오면 다시 한번 공략해 볼 생각 가지고 있고요. 오늘 조금 쉽고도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보기엔 뭐 짜증도 내는 서부 T&D에 대해서 투자 포인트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 정도만 거래하시면 된다. 그리고 기업 내부적으로 있는 내용들 이런 것까지 우리가 다 알 필요가 있지 않아요. 이 종목에 대한 주가에 대한 특성 이런 것들만 인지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서부 T&D 같은 경우는 스윙 관점으로 접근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도 그런 관점에 또 나의 스타일에 맞는다라고 생각해 보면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움되셨다 생각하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독은 유튜버들한테는 아주 행복한 선물입니다.
자, 매일경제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단독으로 어저께 나온 뉴스인데요. D램값, 낸드값 15% 이상 상승한다는 걸 고객사한테 통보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나온다는 것들은 어떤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영업이익이 늘어난다, 이런 뜻을 갖다 여러분 연동해서 생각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마지막 남은 게 HBM 이야기가 삼성전자 이야기일 텐데요. 그거는 일단 접어두고 왜 다 반영해 있잖아요, 주가 안에. 그러면 지금 D램이나 낸드나 그 다음에 기타적인 가전이라든지 스마트폰 이쪽 관련된 매출 부분 진행되는 것들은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그럼 영업이익 부분은 당연히 늘어나겠죠. 기본적인 주가 반영상으로도 저는 9만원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72,000원대 들어가서 지금 들고 있잖아요. 홀드 잘하고 계십니까? 삼성전자라고 해서 너무 무시하고 있지 마십시오. 또 너무 무겁다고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저희가 삼성전자 이제 두 번째 들어가지 않습니까? 1년에 두 번, 세 번 거래할 수 있는 종목들도 그리 많지 않다는 점. 또 그리고 좋은 또 결과물이 또 하반기에 나온다. 그래서 HBM 퀄테스트가 통과됐다. 이런 내용 뉴스가 또 나온다고 하면 추가적인 upside는 거기서 또 한 10에서 20% 충분히 더 볼 수 있는 내용들이 존재한다는 사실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삼성전자에 대해서만큼은 지금 저희는 72,000원 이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 75,000원 언더에서 정도는 다 매수해도 됩니다. 그래서 홀드하고 가는 쪽으로 생각하고 접근해 보시면 상당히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업용 SSD 관련돼서 제가 며칠 전에 단독 영상으로 해서 한 20분짜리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공유한 적이 있습니다. QLC 관련된 것들 종목들 한번 살펴보시려고 하면 그 영상 한번 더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게 테스, 네오셈, TLB 정도를 갖다 손을 꼽아 드렸는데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으니까 더 참조해서 좀 스터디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리포트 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테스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주가 반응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역시 테스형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체크해 보면서 여러분들 투자 포인트, 그리고 지금 SSD, 낸드 이쪽 관련된 쪽에서는 분명히 제가 본 주가가 upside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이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니까 조금 시간 두고 기다려 보시면 좋은 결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이쪽 분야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 투자 포인트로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봇 관련주에 대해서는 올해 들어서는 별로 재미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연초에는 꽤 괜찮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 구간에서만큼은 상당히 괜찮았죠. 전체적으로. 여기뿐만이 아니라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상장하면서 기타 등등 내용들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 후로는 사실은 영업이익이 안 나오는 분야가 바로 로봇 관련된 분야입니다. 현재까지는. 근데 올해 같은 경우 지금 뉴로메카 같은 경우는 해마다 지금 내용들은 한 20에서 30% 정도 성장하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연말에 EBITDA 기준에서 흑자 전환도 기대가 되고, 군 관련돼서 투자가 들어가는데 용접 로봇 뭐 이런 것들 진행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에서 전체 매출의 한 20%까지도 이쪽 관련돼서 매출이 나올 예정이다 라는 내용들도 남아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종목 같은 경우 분명히 테마가 한번 돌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로봇 테마가 돌 것 같다라고 생각한다고 그러면 로봇 관련주 중에서 무언가 하나 매수해야 되는데 장기 투자는 무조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니까요. 그 얘기는 좀 빼고 얘기합시다. <laughs> 여튼 단기적으로 올해 안에 한번 승부를 걸어볼 만한 내용들이 있는 종목은 뭘까라고 생각해보면 이 녀석 같은 경우가 전 눈에 띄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이 정도 3만원에서 한 37,000원 정도만 본다 하더라도 25% 정도 충분히 우리가 타겟 프라이스 두고 가볼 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보실 때 이 정도까지만 보자. 37,000원 정도 이상으로까지만 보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올해 가기 전에 한 번 정도는 로봇 테마가 분명히 돈다라는 것에 제가 방점 하나 찍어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확신할 수는 없지만 저는 냄새를 잘 맡으니까 제 냄새를 믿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제가 놓친 종목 중에서 가장 아쉬운 종목이 풍원정밀입니다. 자체 발광 OLED FMM을 생산해서 이제 공급할 예정이다. 이게 앞으로 OLED 그 디스플레이의 대세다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점에 생각해 보면 제가 이 투자 포인트를 잡고 있다가 제가 깜빡했던 것 같아요. 무엇을 하다가 타임을 놓쳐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못했는데 일단 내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죠. 실제적으로는 3분기 양산부터 해서 4분기부터 매출이 인식되는 내용입니다. 지금 6월달 말인데 2분기 말인데요. 상당히 지금 선반영돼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론 선반영되는 건 당연히 주식이 맞죠. 자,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3분기 실적이나 2분기 실적에는 전혀 반영이 되진 않을 겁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일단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고 나서 차익물 내려올 때 다시 한번 공략 포인트를 여러분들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체 발광 FMM 같은 경우는 앞으로 향후가 큰 대형 디스플레이 쪽으로도 확장될 것이다 라는 것들입니다. 그 부분이 전력 효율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쪽으로 진화되는 쪽으로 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스몰 디스플레이 쪽에 활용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6세대잖아요. 이거 지금 단독 상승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또 한번 눌림이 들어오면 너무 쫄지 말고 한번 트레이딩 개념으로 접근할 생각을 가지고 인지하고 계시면 상당히 좋겠다. 향후에 제가 투정에서 풍원정밀 매수 포인트 좋은 것 같습니다 라고 하고 트레이딩 포인트 가자라고 한다 그러면 한번 참조해 볼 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내용을 인지하고 계시고요. 향후에 우리 또 회원 전용인 오투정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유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좀 종목을 좀 선정해 본 건 서부 T&D입니다. 이 종목은 심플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회사 내부적인 내용, 상속 얘기 이런 얘기는 다 접어칩시다. 그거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일단 우리가 주식을 갖다가 투자할 때는 여러 가지 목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스윙 개념으로 좀 접근해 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또 서부 T&D 같은 경우는 낯선 분도 계실 거예요. 거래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주 가시는 장소가 용산 드래곤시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있는 호텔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안에 GKL 카지노가 개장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요거 2023년이 아니라 2024년 1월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알고 있는 게 맞는 건지, 제가 과거 리포트 읽을 땐 그런데 이게 오탄 건지, 체크는 제가 굳이 일부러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현재 GKL이 있다. <laughs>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외국인들 많이 오고요. 성수기가 도래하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할 땐 6월 같은 경우는 장마철 올 땐 조금 비수기긴 합니다만, 그거 지나고 나서는 성수기 또 진입하는 내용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과거에는 제가 같이 일하던 우리 직원들에게 이런 적도 있어 호캉스로 보내준 적도 있는 호텔이 바로 용산 드래곤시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가끔 호캉스 가셔서 즐기셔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팅 잘 해주더라고요. 와인 세팅해주세요. 그러면 세팅도 잘 해줍니다. 그 다음에 쇼핑몰도 좀 하고 있는 회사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냥 부동산 관련된 비즈니스를 주로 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스퀘어 원 플러스랑 낮은상가 12, 13동 부지 비즈니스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출 비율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좀 찾아왔어요. 그래서 전체 매출 비용 중에 관광 호텔업이 전체 매출의 71%, 그 다음에 쇼핑몰 운영이 21%, 나머지 거는 이거 두 가지를 버티기 위한 물류시설이다 라고 생각할 표현이 훨씬 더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관광 호텔업이 주력인 비즈니스다라고 생각하면 관광 호텔이 어떻게 성수기로 들어가는 과정, 요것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성수기로 들어가기 직전 아니겠습니까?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예, 바로 주가의 위치, 포지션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주가 상승 후 하락한 사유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사주 매입해가지고 소각한다 이러한 뉴스가 나왔었어요. 5월 달에. 그래서 5월 30일 이날이 정점이었는데, 그렇다 그 후로부터 어떻게 돼요? 별로 좋은 뉴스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생각해 보면 주가는 다시 하락을 하겠죠. 동종목 같은 경우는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게 220일 이동평균 위아랫단을 해서 아랫단은 마이너스 10%, 윗단에서는 플러스 10% 이 정도 상하단을 놓고요, 거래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실적이나 이런 내용들 같은 경우 특별히 제가 볼 때는 코로나나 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 그러면 크게 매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냥 시즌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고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아주 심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가가 앞으로 고공행진할 확률도 향후 미래에도 저는 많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추가적인 비즈니스 들어와서 그 부분만큼만 value up 되는 것들이지, 이 회사가 뭐 value 프로그램을 진짜 오리지널로 가동하거나 그럴 만한 환경은 지금 아닌 거죠. 주주 구성이나 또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 회장님의 연세나 이런 걸로 봐서는 지금 현재는 아니다. 차후에 생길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투자할 때 체크하는 부분들이 외국인하고 기관의 보유 물량입니다. 자, 그리고 평균 매수 단가 뭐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요. 이인즉슨 종목별로 성향이 좀 다르긴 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약간 가치주의 개념이 있으니까 평균 매수 단가의 직전 1년치를 보고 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반도체 같은 경우는 한 6개월 뭐 이 정도 보고 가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 다 체크하고요. 또 외국인이나 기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사람들이 주식을 매수하는데 장기 보유하고 진짜 2년, 3년 아니면 10년 보유하려고 들어왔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기본적으로 차익을 위해서 들어오는 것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 점을 여러분 분명히 인지해 주어야 되고요. 그렇다고 하면 자기들이 매수한 평균 가격보다 꽤 높은 구간이 들어왔을 때 수익 실현을 한다. 그럼 적어도 평균 매수가보다 10% 이상은 upside로 보는 것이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 8,250원 이 정도 수준까지가 우리가 볼 수 있는 max 안전한 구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이 뭐 우리가 이 종목은 얼마까지 가요? 이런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감각적으로 평균보다 낮은 구간, 그러니까 지금 6,600원 정도 수준에 와 있으니까 저는 아, 저쪽 낮은 구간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평균가 한 7,500원 구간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6,500원 근처, 그러니까 여기 6,600원이 바로 상단이니까요. 이 구간에 들어오게 된 대부분 반등이 들어왔고요. 상단은 여기다. 성수기는 항상 언제다? 여름이었다 라는 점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8월 달까지만 가다가 그리고 털고 나와야 되는 건 분명히 맞다라고 보시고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 네, 뭐 가을까지 가면 어떠냐라고 얘기한다고 그러면 그럴만 하지 마세요. 삼성전자 하세요. 그게 맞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생각해 보면 투자 포인트가 뭐 대단하겠습니까? 부동산 관련된 호텔업을 하고 있는 것들이 주력일 텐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면 계절적 성수기 들어가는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낮은 주가 구간, 이것이 저는 포인트다. 근데 1분기에도 실적이 좀 괜찮게 나왔다라는 것들이죠. 예상치보단 좋게 나왔다라는 뜻입니다. 비수기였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성수기 나오는 2분기 실적이라든지 또 3분기 실적도 좋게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 무엇보다 카지노가 들어선 것은 실적이 좀 더 upside로 나올 만한 구간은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저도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단기 목표가는 7,800원이고요. max치는 8,200원, 50원 정도 수준까지 보고 가도록 하는 것을 포인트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6,480원 이 구간 최저고요. 최저고요. 이쪽 구간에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여기 체크해 보시면 가격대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가 오늘 종가보다 무조건 낮은 구간에 매수해서 평균 매수 단가 조절하고 계시고 멍 때리고 기다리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1분기에서 고점 찍은 부분이 있는데요. 이건 뭐 우리 외국인 관광객 많이 놀러 온다 이러면서 또 있었기도 하고 자사주 매입 소각 기술도 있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왔던 것들이고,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가 기술적으로 본다 그러면 여기 이 구간 7,800원 정도까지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구간 존재한다. 그 정도 스펙은 존재합니다. 그래서 뭐 적게는 15%, 높게는 한 20% 정도 보시고 여러분들 간편하게 지금 뭐 이제 7월달 바로 들어서는 거 아니겠습니까? 7월, 8월 약 두 달 정도 수준 안에서 저는 한번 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겁이 많으신 분들 같으면 짧게 10%만 보고 거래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의 포인트나 뭐 이런 것들은 다 각기 다른 거니까요. 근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은 낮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6,600원, 6,700원 막 이런 숫자가 지킨다라고 할 때는 너무 겁먹지 마십시오. 기본적으로는 가치가 있으니까. 그러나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추세적으로 정비를 타고 가는 종목 분명히 아니다라고 정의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도움이 좀 많이 되셨습니까? 이래저래 뭐 이야기 드렸는데 오늘은 뭐 아주 핵심적인 내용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장 자체도 그냥 소강 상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여러분들 좀 보실 땐 조금 공격적인 것보다는 기존에 뭐 이미 공격적인 내용들은 다 이야기 드렸고 간단하게 투자 포인트 한번 잡아볼 만한 종목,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으로 이게 좀 매물도 많지 않습니다. 이 아랫단에 들어가면 그 아랫단에 들어갈 만한 이유가 없다는 것들이죠. value 자체가 부동산 업이니까 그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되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오후에 오투정에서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늘도 투자 포인트 한번 몇 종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가 투자를 항상 체크할 때 회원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투정 진행하고 있는데 아마 그것이 매수 포인트 잡을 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여러분들 배워나가는 입장에서 상당히 소중하다. 케어맨 아카데미도 역시 회원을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머니케어 뉴스의 성장과 발전이 아마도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늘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리포트 잘해주는 리포트 맛집 머니케어 뉴스 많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